지금 말씀드릴 조건 설명은 12월 17일 리스료 납부 44회차 남은 개월 기준으로 녹음되었습니다. 따라서 리스료 납부일 및 납부 기준에 따라 조건이 조금씩 변동됩니다. 설명을 듣기 전에 납부 기준일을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리스 승계 조건을 상세히 설명드릴 승계 전문가 이시연 컨설턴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차량번호 160 996 1413번으로 볼보 V60 크로스컨트리 2세대 B5 얼티메이트 차량입니다. 저희는 인터넷으로 직거래 승계를 도와드리는 회사입니다. 따라서 차량은 현재 차주가 운행 중이며 주행거리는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릴 부분은 승계 시 처음부터 끝까지 납부하실 금액, 그리고 원금과 이자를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리스 이자 계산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리스사에 남아있어 승계자가 갚아야 할 금액을 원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원금을 기준으로 승계자를 찾고 있습니다. 4,530만원에 대해 처음 승계 시 차주에게 2,450만원을 주고 월리스료 64만 4,044원을 남아있는 44개월 동안 납부하시면 됩니다. 모두 납부하시고 나면 만기의 인수를 고객님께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인수 시 고객님께서 납부하실 금액은 0원입니다. 추가로 말씀드리면 만기에 반납이 가능한 운용리스이며 리스료에는 자동차 세금과 보험료는 빠져 있습니다. 보험은 별도로 직접 가입하시면 됩니다. 리스료를 모두 납부하시고 만기의 차량을 인수하시려는 경우에 총납부 비용은 5283만 7,936원입니다. 이자 금액은 표면금리 계산 방식으로 연 4.5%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차는 차주가 경북 경산에서 직접 운행 중이십니다. 저희는 모든 승계 전과정에 대한 수수료를 판매자에게만 받아 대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리스사에 납부하는 승계 수수료만 고객님께서 별도 납부하시면 됩니다. 서류 보내주시면 심사 접수 대행해드리겠습니다. 서류 심사 접수 후 승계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리스사에서 심사 승인되면 차주에게 직접 차를 받아 고객님이 확인하고 결정하실 수 있도록 사고 유무와 상태를 알 수 있는 성능 점검과 세차를 해서 저희 본사가 있는 송파구 문정동에서 차량을 준비해드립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차량 확인하시고 계약 내용도 다시 설명드립니다. 이상 없으면 계약서 작성하신 후 차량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 광고와 다르거나 고지하지 않은 문제가 있는 경우는 당연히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1800-5334번입니다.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